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시행 일 년을 맞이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출범 이후 엄격한 법 집행이 아닌 봐주기식 집행으로 법을 무력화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정부는 법 자체도 무의미하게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작년 이맘때 노동조합, 산재재난 참사 유가족, 시민사회의 투쟁으로 만들었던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일 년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발생한 중대재해에 제대로 처벌받은 사용자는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전반적으로 중대재해처벌법 개정을 통해서 기업처벌은 완화하고 산안법 개정을 통해서 노동자 처벌은 확대하는 그런 것들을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과 중대재해 없는 세상 만들기 운동본부는 지난 이십육 일 기자회견과 추모 문화제를 개최해 법의 전면 적용과 법 강화를 위한 투쟁을 결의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민주노총의 열여섯 개 지역본부, 시민사회 단체가 동시다발 기자회견과 선전전, 고용노동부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일 년 된 이즘에 우리는 다시 한번 결의합니다. 기업의 살인자들을 살인자의 신분에서 벗어나게 하겠다라는 윤석열 정권과 전면적인 투쟁을 벌이겠습니다.
건설노조는 이십오 일 기자회견을 열어 건설 현장의 노동자에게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시행된 적이 없었다며 고용노동부의 기업 자율의 안전보건 관리체계 필요성을 비판했습니다. 또한 건설노동자 칠천오백사십삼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건설 현장이 달라졌냐는 질문에 오십이 퍼센트가 달라지지 않았다고 답했고, 기업 처벌 강화가 사고 예방에 도움되느냐는 질문에 육십팔 점 육 퍼센트가 다소 도움된다고 답했습니다.
아, 윤석열 정부의 법개혁 추진에는 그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 대한 적용 유예를 다시 또 추가 연장하려고 한다는 것도 분명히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법, 법을 더 개정해서 오 인 미만 사업장을 포함하여 전면 적용, 또 공무원 책임자 처벌 등의 법 개정 투쟁도 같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시행 일 년이 되었는데도 아직 처벌받은 사용자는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정부는 티에프를 구성해 사용자에게 더 유리한 법 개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정부의 개혁을 막아내고 법 전면 적용과 법 강화를 위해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